저번에 우리 아버지식 라면 해먹고 아 뭔가 좀 꽂혀가지고 더 만들어 먹고 싶어져서 우리 아버지식 라면 업그레이드 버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급 레스토랑 우리 아버지식 라면. 재료를 뭔가 좀 듬뿍 집어넣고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가린도 사왔어요. 자, 요거는 부추입니다. 쪽파를 사려고 했는데 쪽파가 마트에 없어가지고 부추를 대신. 저번에 못 보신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한번 보세요. 오늘은 재료도 많이 넣어서 더 맛있게 만들어 보고 싶어요. 자, 일단은 이렇게 물을 끓입니다. 라면 투하. 스프를 반만 넣어서 끓여요. 어차피 스프가 반만 쓰는 거니까 끓일 때 그냥 이 맛이라도 좀 배이라고, 그리고 이제 건더기 스프도 좀 풀이라고 하는 겁니다. 그렇죠. 쿠지라이식 라면이 있기 전에 우리 아버지식 라면이 있었다. 라면으로 볶음면 만드는 거예요. 우리 아버지식 라면입니다. 그래서 면은 이 분 삼십 초 정도, 다 익은 게 아니고 네모나게 붙어 있는 거를 풀어주는 정도로. 그리고 저번에는 버터를 썼지만 버터를 쓰니까 우리 아버지식 라면의 맛이 안 났어. 제가 어릴 때는 마가린을 썼거든요. 이 마가린을 넣어야지 그 맛이 제대로 날 것 같다는 생각에 정말 오랜만에 마가린을 사와봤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요렇게 딱 풀렸어. 보통 이제 요렇게 된 때부터 더 익히는데 여기까지예요. 이렇게 면이 다 풀리면 끝이야. 알덴테로 바삭한 맛이 살짝 살아있는 상태의 그런 면을 쓰는 겁니다. 여기서 이제 국물을 따라 버리세요. 물론 이제 이 국물도 소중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국물을 따로 해놓으면 국으로 쓸 수 있겠죠. 볶음면 먹을 때 국물 중요할 수 있잖아. 너무 작은 그릇 썼다. 음, 아주 구수하네요. 자, 그리고 거기다가 마가린을 한 스푼 요 정도 넣어주고, 아까 썰어 놓았던 버섯 그리고 부추. 오, 역시 이 마가린에 볶는 냄새 못 참거든요. 버섯이 추가돼서 마가린을 좀 더 넣고 버섯을 마가린에다가 잘 볶아줄 거예요. 자, 요렇게 하고 거기에 스프를 아까 반 남은 거 뿌려주고, 요거 음, 완성. 이렇게 한 다음에 에멘탈 치즈입니다. 이 치즈가 되게 한국 사람들한테 호불호 갈린 치즈인데 이렇게 얇게 토핑하거나 녹여서 먹으면 되게 맛있거든요. 김자반 이렇게 뿌려주고, 강판으로 치즈 갈 때 어우 강판 청소하는 친구들, 내가 지금 유튜브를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는 줄 알겠죠? 강판 청소를 불사하고 치즈 갈아 넣었다 이 말이야. 그렇게 힘든 일을 하고 있어 지금. 그리고 여기 올라가는 계란은 튀긴 듯한 계란 후라이. 잘 보세요. Look at this. 아주 예쁘게. 굉장히 징그럽지만 요게 이제 맛돌입니다. 크러스트가 이렇게 생기면서 이렇게 된 거 위에다가 생부추도. 우리 아버지식 라면 업그레이드. <laughs> 우리 아버지식 플레이팅은 아닙니다. 음. 아, 국물과 같이. 그리고 이거는 이제 못 참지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이 맛이야. 역시 마가린이야. 아, 양송이랑 부추 없으면 맛이 안 날래나? 아니요, 그냥 넣은 거예요. 안 넣어도 됩니다. 어, 맛있다. 아, 더 먹어야지. 에멘탈 치즈를 듬뿍 갈아 올려서 오늘도 볶음면. 볶음면 forever. 나는 볶음면이 너무 좋아. 볶음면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한다. 넥스트 레벨로 가지.
마가린에 스프량 줄이고 굴소스에 후추 좀 하니까 어썸한 맛이 났습니다.
음,
감사합니다.
어레인지를 잘 했구만요. 그리고 아버지 라면에 우리 아버지가 재배한 고추, 땡초 고추입니다. 이번에는 one pan 스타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볶음라면. 우리 아버지식 볶음라면에서 이제 많이 벗어나고 있지만 볶음라면을 완성했습니다. 저 좀 잡아. 에이, 아주 맛있습니다. 재료가 많이 들어가지고 별로 맵진 않네요. 에멘탈 치즈도 뿌려 먹어야지. 어제 이거 뿌려 먹으니까 맛나더라고. 이 치즈 꼬릿한 맛이 그냥 먹으면 좀 힘든데 짭짤한 거 같이 먹으니까 되게 풍미가 좋다고 느껴져. 게리가 먹는 거 보고 샀다가 다 못 먹었는데. 음. 사실 이 치즈가 치즈의 대명사 같은 거죠. 구멍 파인 치즈. 치즈 하면 떠오르는 딱 그 만화 치즈의 이미지 그 자체. 저거 식감 별로야. 그러니까 그냥 먹으면 고무 씹는 맛 나거든요. 근데 이렇게 갈아서 올리거나 녹여서 먹으면 되게 맛있어. 모짜렐라 치즈 안 굽고 그냥 먹으면 맛없잖아. 그랑 비슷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물론 모짜렐라는 안 익혀도 그렇게 거부감이 드는 그런 치즈는 아니지만 발효가 거의 없는 치즈니까.
그래, 이 에멘탈 치즈 김정은이 엄청 좋아한다는 소리가 있죠. 북한 기술자들 스위스로 보내가지고 에멘탈 치즈 만드는 법 배우라고 했는데 꺼져 당해가지고 못 배웠다고 뭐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